네, 안녕하세요. 게임 좀 할 수 있나요? 아, 못해요?
동네마다 한두개쯤 있는 성인 pc방, 어린 시절 친구들과 함께 pc방인 줄 알고 들어갔다가 생각과는 다른 모습에 깜짝 놀라 도망치듯 나온 경험 있으신 분들 있으실 텐데요. 바둑이, 포커, 맞고 이런 스티커가 붙어 있어서 가게 내부가 제대로 보이지 않아 정확하게 뭐하는 곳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작진은 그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직접 취재해 보았습니다. 분명히 영업시간이었지만 문은 굳게 잠겨 있었습니다. 일단 저희 제작진은 취재를 위하여 다른 PC방을 찾아보기로 하였습니다.
뭐지? 아무도 없는데? 없다. 내놨나 봐.
여러 성인 PC방을 찾아다녔지만 문이 굳게 잠겨 있거나 망했는지 내부가 비어있는 곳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계속 찾아다니던 중 불이 켜져 있는 PC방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게임할 수 있나요?
신규를 못 받아요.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희는 아예 할 수가 없는 건가요?
네, 신규를 못 받아요.
아, 회원제예요? 아.
회원 가입하려면은 뭐 다른 뭐 방법이 있을까요?
아, 지금은 못 받아요, 시기가.
그럼 언제 가입을 할 수 있어요?
아, 나중에.
아, 나중에요? 아, 예.
아니, 정확히 정한 게 없어서.
문 연 지 얼마 안 된 거예요, 여기?
아니요, 좀 됐어요.
예, 수고하세요.
저희 취재진이 들어가자 그곳 안에 있던 직원과 손님은 약간 당황하는 듯 하더니 직원분이 오셔서 이곳은 회원만 이용이 가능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회원가입을 한다고 했지만 지금은 회원가입이 불가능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PC방을 이용하지는 못했지만 그 안에서 몇 가지 정보를 얻어낼 수는 있었습니다. PC방 내부에는 4~5대의 컴퓨터가 있었고 그 안에서 40대에서 50대로 보이는 남성분이 담배를 피면서 컴퓨터로 포커 게임을 하고 계셨습니다. 여러 성인 PC방을 다녔지만 모두 회원제라며 신규는 받지 않는다고 말씀하셨고 심지어 문은 잠겨있지만 안에 불은 켜져 있는 곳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제작진은 여기에서 포기하지 않았고 계속 찾아다닌 결과 운 좋게 PC방 한 곳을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평범한 PC방처럼 돈으로 시간을 충전하는 게 아니라 돈으로 게임 포인트를 충전할 수 있고 그 게임 포인트로 맞고나 포커 같은 도박 게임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게임 포인트를 다 잃으면 그냥 집에 가거나 아니면 돈을 더 주고 게임 포인트를 구매해야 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일단 저희 제작진은 더욱 자세한 취재를 위하여 2만 원을 충전하였습니다.
예, 들어가서 백방. 이거는 1원짜리니까 치지 마시고, 예, 이렇게 금액이 많으면은요, 선생님이 한 방에 잘릴 확률이 있어요.
네네네. 예, 예. 아.
<laughs> 백방에서 금액이 너무 많잖아요. 얘가 선생님보다 금액이 많잖아. 그러면 안 돼요.
게임에 들어가면 채널처럼 100만원, 500만원, 1000만원 이렇게 쭉쭉쭉쭉 있었는데 이걸 현금으로 환산하면 점당 100원, 500원, 1000원 이런 식이었습니다.
아, 그러면 이거는 제가 돈을 만약에 따면 가져갈 수가 있는 건가요?
그쵸?
아, 그러면 이게 제가 2만 원 충전했는데 얼마인지를 어떻게 계산하는 거죠?
나중에 남으면 금액을 전부 다 선생님한테 드리는 거예요.
네. 아,
아,
네, 그러니까 많이 잘하시는 분들은 많이 따라가고.
네.
게임 포인트를 잃거나 따거나를 떠나서 집에 갈 때 게임 포인트가 남으면 이걸 현금으로 바꿔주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상품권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바로 현금으로 바꿔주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이게 괜히 그 저도 뭐 단속 이런 걸로 걸리는 건 아니죠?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저죠?
전혀, 전혀, 전혀 그런 거 없어요. 이 게임은 단속 대상이 아니에요.
아, 아, 그래요?
네.
아,
직원분은 이 게임은 국가에서 승인해준 합법적인 게임이기 때문에 단속에 걸리거나 단속이 나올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지만 이 게임은 합법적인 게임일지라도 게임 포인트를 현금으로 바꿔주는 행위는 불법입니다. 단속이 무서워서 문을 잠그고 단골들만 입장시켜서 운영하는 성인 PC방들, 그러다 보니 더 음지 속으로 들어가며 범죄에 취약해지는 것은 아닐까. 일단 길가에서 보이는 이런 성인 PC방을 들어가면 현금으로 게임 포인트를 충전하고 그 게임 포인트로 맞고나 바둑이, 포커 같은 게임을 즐길 수 있다. 그리고 그 게임 포인트는 다시 현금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정보를 알려드리면서 지금까지 따따블이었습니다.